제 이름은 장우진입니다. 올해 일흔네 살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삼십칠 년 동안 서울 도봉구에 있는 중소전자부품 제조회사에서 전기기술자로 일했습니다. 처음 입사했을 때가 스물두 살이었으니 제 인생의 절반 이상을 그곳에서 보냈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긴 시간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전기와 기계를 만지는 것을 좋아했어요. 시골에서 자랐는데 고장난 라디오나 선풍기를 분해하고 고치는 것이 제 놀이였습니다. 중학교 때 과학 선생님께서 우진이는 손끝에 신경이 발달했구나라고 칭찬해 주신 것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 말씀이 제 진로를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어요. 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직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전자제품 수리점에서 일했지만 군 제대 후 천구백칠십삼 년에 전자부품 제조회사에 입사했어요. 그때만 해도 한국의 산업화가 한창 진행 중이었고 전기 기술자는 인기 있는 직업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공장 자동화 설비의 전기 시스템 설계와 정비를 담당했는데 이 분야는 전문가가 많지 않았어요. 회사에서는 기계 마법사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고장난 기계를 보면 어디가 문제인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거든요. 저는 기계가 말을 걸면 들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정말 그랬어요. 기계가 내는 소리, 모터의 진동, 심지어 특정 부품에서 나는 냄새만으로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공장에서 문제가 생기면 항상 저부터 찾았어요. 어떤 기계든 제 손에서 다시 살아났으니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공장 자동화가 본격화되면서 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새로운 자동화 설비가 들어올 때마다 시스템을 이해하고 정비하는 것은 저희 몫이었어요. 외국 기술자들이 와서 설명할 때도 가장 빨리 이해하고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저였습니다. 영어를 잘하지는 못했지만 기계의 언어는 국경이 없었어요. 결혼은 서른한 살에 했습니다. 아내는 당시 회사 경리부에서 일하던 여성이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 아내는 제가 말이 없고 무뚝뚝하다고 생각했대요. 하지만 회사 야유회에서 고장난 전자레인지를 순식간에 고치는 모습을 보고 저 사람은 말은 없어도 손재주가 대단하구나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인연으로 우리는 결혼했고 아들과 딸을 낳아 기뒀습니다. 가족들에게 저는 해결사였습니다. 집에서 고장난 것은 무엇이든 고칠 수 있었어요. 전기 배선 문제부터 세탁기, 냉장고 고장까지 모두 해결했습니다. 아이들은 우리 아빠는 뭐든지 고칠 수 있어요 라며 자랑스러워했고 이웃들도 종종 도움을 요청했어요. 하지만 제 성격이 내성적이다 보니 회사와 가족 외에는 사회적 관계가 많지 않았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며 회사에서 기술직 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월급은 삼백팔십만 원으로 올랐고 후배 기술자들을 가르치는 역할도 맡게 되었어요. 사실 말보다는 손으로 일하는 것이 더 편했지만 제 지식을 나누는 것에는 열정이 있었습니다. 후배들에게 기계는 살아있는 생물과 같다. 그 소리에 귀 기울이면 무엇이 필요한지 알려준다고 자주 말했어요.
이천십 년 예순한 살에 뜻하지 않게 퇴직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예순다섯 살까지 일할 계획이었지만 백내장이 심해져서 회로도를 읽기 어려워졌어요. 회로도에서 빨간색과 파란색 전선을 구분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전기 기술자는 시력이 생명인데 실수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일이었기에 더 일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판단했죠. 회사에서는 제 기술과 경험을 높이 평가해 퇴직금을 전액 지급해 주었습니다. 약 일억 이천만 원의 퇴직금을 받았어요. 퇴직 첫날 삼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 일곱 시에 알람 없이 눈을 떴습니다. 늘 여섯 시에 일어나 일곱 시에 출근하던 습관이 몸에 밴 탓이었어요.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출근할 필요가 없었고 해야 할 일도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이제 뭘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직장 생활이 단순히 돈을 버는 것 이상의 의미였다는 것을요. 그것은 제 존재 이유였고 자아 정체성이었습니다. 퇴직 후 첫 삼 년간 저는 대부분의 시간을 집 안에서 보냈습니다. 아내는 종교 활동으로 바빴고 아들은 호주로, 딸은 캐나다로 이민을 가서 국내에는 가족이 없었어요. 사회성이 부족했던 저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보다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에 몰두했습니다. 전자기기 수리, 아마추어 무선통신인 햄 라디오, 나무 공예 등을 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활동은 혼자 하는 것이었고 점점 고립감이 깊어졌습니다. 특히 힘들었던 것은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뭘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었어요. 삼십칠 년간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정해진 일을 하던 구조적인 삶에서 갑자기 아무 계획도 없는 삶으로 바뀌니 적응하기 어려웠습니다. 말수가 점점 줄어들었고 식욕도 감소했어요. 아내는 당신 우울증 아니냐며 걱정했지만 저는 그냥 쉬는 거다라고 일축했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난 이천십삼 년 건강검진에서 비형 간염 수치가 높아졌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비형 간염 보유자였지만 큰 문제 없이 살아왔는데 의사는 스트레스와 운동 부족이 간 기능에 영향을 미친 것 같다고 말했어요. 간 수치를 낮추기 위해 꾸준한 운동을 권고받았습니다. 아내가 매일 아침 저를 밖으로 내몰기 시작했어요. 당신 그렇게 집에만 있다가는 금방 늙어버릴 거예요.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은 밖에 나가서 걸으세요. 처음에는 마지못해 아파트 근처 작은 공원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첫날에는 열 분도 못 걸었는데 점점 삼십 분, 한 시간까지 걷게 되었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 같은 공원을 걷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천십사 년 봄의 어느 날 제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공원 의자에 앉아 쉬고 있는데 공원 관리인이 가로등 스위치를 고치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분은 육십 대 후반으로 보였는데 계속 스위치를 두드리며 고치려고 했지만 잘 되지 않는 듯 했습니다.
전기 기술자 출신인 저는 직감적으로 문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어요. 접점이 산화되어 연결이 잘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한동안 지켜보다가 저도 모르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제가 한번 볼게요. 전에 전기 기술자로 일했거든요. 관리인분은 반신반의하며 도구를 건네주셨고 저는 스위치를 분해해 접점을 깨끗이 닦은 후 다시 조립했습니다. 모든 과정은 오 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스위치를 누르자 가로등이 즉시 켜졌고 관리인은 놀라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고치셨어요? 저는 한 시간 넘게 씨름했는데. 저는 간단히 원리를 설명해 드렸고 그분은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골치 아팠는데 큰 도움이 되셨어요. 그날 돌아오는 길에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제 기술을 써서 누군가를 도왔다는 사실이 뿌듯했어요. 다음 날 공원을 산책하던 중 그 관리인분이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어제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이름을 말하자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대화에 끼어들었어요. 혹시 전기 일을 하셨나요? 요즘 공구함은 어디서 사는 게 좋을까요? 삼십칠 년간 공장에서만 일하느라 동네 주민들과 교류가 거의 없었던 저에게는 낯선 경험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동네에서 누군가와 전문적인 대화를 나눈다는 게 신기했어요. 그날 이후로 공원에서 만나는 노인분들과 조금씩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주로 전기 제품이나 간단한 가정용 기기 관련 질문이었어요. 텔레비전 리모컨이 작동을 안 해요. 전등이 자꾸 깜빡거려요. 냉장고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등의 문제를 상담해 드렸습니다. 때로는 그 자리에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고 복잡한 문제는 다음날 관련 자료를 찾아와서 설명해 드렸어요. 이천십오 년 가을 마침내 백내장 수술을 받았습니다. 퇴직 후 사 년 만에 받은 수술이었어요. 양쪽 눈을 한 달 간격으로 수술했는데 시력이 회복되자 세상이 다시 선명해졌습니다. 특히 색상 구별이 확실해져서 회로도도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수술 후 처음으로 취미로 모으던 라디오를 수리했을 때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작은 부품들과 다양한 색의 전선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달았어요. 시력 회복은 제 자신감도 되찾게 했습니다. 이제 다시 내 기술을 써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작은 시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공원에 나갈 때 작은 공구 가방을 들고 갔어요. 누군가 물어보면 실제로 도와줄 수 있게 기본적인 도구들을 챙겼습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일찍 여섯 시에 공원에 도착했어요. 늘 앉던 벤치에 자리를 잡고 공구 가방을 옆에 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매일 공원에서 마주치던 일흔 살쯤 되어 보이는 할머니가 다가오셨어요. 아저씨, 혹시 손전등 고칠 줄 아세요? 며칠 전부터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한번 볼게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손전등은 접촉 불량이 문제였어요. 배터리와 접촉하는 스프링이 약간 눌려 있었습니다. 간단히 스프링을 조정하고 접점을 깨끗이 닦아드렸더니 문제가 해결됐어요. 할머니께 어떻게 고쳤는지 원리를 설명해 드렸더니 굉장히 흥미롭게 들으셨습니다. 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였군요. 간단한 거였네요. 그날 오후 또 다른 노인분이 찾아오셨어요. 혹시 선생님이 손전등 고쳐주셨다는 분이세요? 저도 도움이 필요한데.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하루 두세 명씩 제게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저는 단순히 고장을 수리해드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어떻게 고치는지 알려드렸어요. 제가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라 이런 상황이 오히려 즐거웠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는 정기적으로 수리교실을 열게 되었습니다. 화요일과 금요일 아침 공원 동쪽 벤치가 저의 사무실이 되었어요. 첫 번째 세션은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번째 세션은 다음 날 같은 시간에 진행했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공원 관리실을 빌려 사용했어요. 관리인분이 그때 은혜를 갚는다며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전구 교체법, 간단한 전기 제품 수리 같은 기초적인 내용만 다뤘어요. 대부분의 수강생은 예순다섯 살에서 팔십 살 사이의 노인분들이었습니다. 요즘 전구는 종류가 너무 많아서 헷갈려요. 콘센트에서 스파크가 튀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보일러 온도 조절이 잘 안 돼요 등 일상에서 겪는 소소한 문제들이었죠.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은 일흔여덟 살의 김할아버지입니다. 전직 택시기사셨는데 아내를 일찍 여의고 혼자 사시는 분이었어요. 처음에는 깨진 탁상시계를 들고 오셨는데 함께 고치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젊었을 때는 이런 것도 스스로 했는데 이제는 손이 떨려서 작은 나사도 조이기 힘들어라며 아쉬워하셨어요. 저는 특별히 손 떨림이 있는 분들을 위한 기초공구 사용법을 알려드렸고 김할아버지는 그 후 꾸준히 찾아오셔서 여러 가지를 배우셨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름 제 수리교실에 특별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일흔다섯 살 할머니께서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으셨어요. 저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전기 기술자로서 기본적인 디지털 기기는 다룰 줄 알았지만 최신 스마트폰은 저도 익숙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그 할머니의 간절한 눈빛을 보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만 시간을 주시면 준비해서 알려드릴게요 라고 약속드리고 그날 저녁부터 스마트폰 사용법을 독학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고 관련 책도 구입했어요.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다뤘던 경험이 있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기본적인 스마트폰 사용법을 정리한 간단한 자료를 만들어 수업을 진행했어요. 예상외로 스마트폰 수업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처음에는 세 분이었지만 곧 열 명 이상의 노인분들이 모이게 되었어요. 카카오톡 사용법, 사진 찍고 정리하는 법, 인터넷 뱅킹 이용법 등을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팔십 세의 박 할아버지가 화상통화를 배워 미국에 있는 손자와 처음으로 얼굴을 보며 대화했을 때의 감동이었어요. 장 선생님 덕분에 손자 얼굴을 볼 수 있었어요. 이렇게 고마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제 활동 범위는 전기 수리에서 디지털 기기 교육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노인분들은 저를 동네 어르신 멘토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제가 가르치는 내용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 노인분들이 현대 사회에서 소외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가을 정기 건강검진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받았습니다. 전립선암 일기 진단을 받은 거예요. 다행히 초기 단계였지만 세 개월간의 방사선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의사는 치료 기간 동안은 무리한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고 권고했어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수리교실을 잠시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공원에 나가지 못하자 노인분들이 한두 명씩 저희 집으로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장 선생님, 어디 아프세요? 언제 다시 공원에 나오실 수 있나요? 우리가 도울 일은 없을까요? 심지어 몇 분은 집에서 만든 음식을 가져오시기도 했어요. 그제야 저는 제가 동네에서 필요한 존재가 되었음을 실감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 그렇게 무료 봉사만 하지 말고 적당히 쉬세요라고 말했지만 나중에는 저의 활동을 전적으로 지지해 주었어요. 당신이 이렇게 활기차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뻐요. 건강만 챙기면서 계속하세요. 방사선 치료 중에도 아내는 집에 찾아오는 노인분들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고 때로는 차와 간식을 대접하기도 했습니다. 치료가 끝나고 이천십구 년 봄 다시 공원으로 돌아갔을 때 기다리고 있던 노인분들의 환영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스무 명 가까운 분들이 장 선생님 축하합니다. 다시 건강해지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라며 박수를 쳐주셨어요. 준비해 온 작은 케이크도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삼십칠 년간 회사에서 일했지만 이렇게 진심 어린 환영을 받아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때 정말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자리에 도봉구 노인복지관 관계자가 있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제 수리교실을 들은 노인분들이 복지관에 저에 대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복지관 관계자는 저에게 다가와 선생님 활동을 지원하고 싶습니다. 저희 복지관에서 주 일 회 강의실을 무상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제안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공식적인 자리에서 강의한다는 것이 부담스러웠거든요. 하지만 노인분들의 격려와 아내의 지지로 용기를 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도봉구 노인복지관에서 매주 수요일 열 시부터 정오까지 시니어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이름으로 강의를 시작했어요. 복지관에서는 노트북, 빔 프로젝터 등 필요한 장비를 모두 지원해 주었고 심지어 작은 수당까지 제공했습니다. 복지관 강의실은 공원 벤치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실내에서 정식으로 강의할 수 있었고 더 다양한 주제를 다룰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기초적인 내용인 전구 교체법, 콘센트 수리 같은 것만 가르쳤지만 점차 스마트홈 기초, 간단한 사물 인터넷 장치 만들기까지 영역을 넓혔어요. 수강생들의 평균 연령은 일흔 살이었지만 배우려는 의지는 젊은이들보다 강했습니다. 가장 인기 있었던 수업은 스마트홈 기초였어요. 간단한 스마트 전구를 설치하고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는 방법, 음성인식 스피커를 활용하는 법 등을 가르쳤습니다. 일흔여섯 살 이 할머니는 이 수업을 듣고 집에 직접 스마트홈 시스템을 구축하셨어요. 이제 밤에 화장실 갈 때 불 켜줘라고 말하면 불이 켜져요. 너무 편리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수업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때 복지관에서 제안한 것이 온라인 강의였어요. 처음에는 저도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몰랐지만 복지관 직원들의 도움으로 배웠습니다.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통해 강의를 진행했고 일부 수업은 녹화되어 유튜브에 공유되었어요. 이 온라인 수업이 뜻밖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호주에 사는 제 아들이 어느 날 전화로 아빠 유튜브에서 아버지 강의 영상을 봤어요. 정말 놀랐어요. 라고 말했어요. 아들은 제가 은퇴 후 우울해할까봐 걱정했는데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안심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제 손자들에게 할아버지는 대단한 발명가야라고 자랑했다네요. 이천이십 년 가을 손자들과 화상통화를 하면서 간단한 전기 실험을 가르쳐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레몬으로 전지 만들기, 간단한 전자석 만들기 등을 함께 했어요. 비록 물리적으로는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과학의 즐거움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가 이렇게 손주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라고 말했어요. 캐나다에 있는 딸도 온라인으로 제 강의를 보고 연락해 왔습니다. 아빠 정말 자랑스러워요. 여기 캐나다에서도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교육이 중요한 이슈인데 아빠가 그런 일을 하고 계시다니 놀라워요. 딸은 제 강의 자료를 캐나다 현지 노인복지기관에 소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나아진 이천이십일 년 중반부터는 다시 대면 수업을 병행했습니다. 복지관 강의와 함께 공원에서의 수리교실도 재개했어요. 이제는 두 개의 다른 그룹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복지관에서는 좀 더 체계적인 강의를, 공원에서는 실질적인 문제 해결 중심의 수업을 진행했어요. 그러던 중 이천이십일 년 시월 건강검진에서 또 다른 소식을 받았습니다. B형 간염으로 인한 간 수치가 크게 개선되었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서인지 간 수치가 매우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산책과 활동적인 생활이 건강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전립선암도 치료 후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자주 당부했지만 저는 오히려 이 활동이 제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했어요. 내가 누군가를 돕고 가르치는 일이 약보다 더 효과적인 것 같아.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기쁨이 나를 건강하게 해주는 거야. 아내도 점점 이해하기 시작했고 때로는 복지관 행사에 함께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도봉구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역사회 공헌 활동으로 도봉구 모범구민상 후보로 추천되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복지관 관계자와 수강생들의 권유로 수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시상식에서 구청장님은 장우진님께서는 퇴직 후에도 자신의 전문 지식을 지역사회와 나누며 많은 어르신들의 디지털 격차 해소에 기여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자리에 아내와 함께 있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제 일흔세 살 생일에 수강생들이 깜짝 파티를 열어줬어요. 복지관 강당에 모인 예순 명 가까운 수강생들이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를 불러주었고 장인의 손이라고 새긴 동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동판에는 당신의 손길은 기계에 생명을 불어넣고 우리의 마음에 희망을 심어줍니다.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어요. 삼십칠 년간 공장에서 인정받던 기술이 퇴직 후에는 이웃들에게 더 큰 가치가 되었다는 것을 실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주 삼 일 복지관에서 주 이 일 공원에서 활동하고 있어요. 복지관에서는 시니어 디지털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체계적인 강의를 하고 공원에서는 여전히 자유로운 형태의 수리 교실을 운영합니다. 매주 백 명 가까운 어르신들이 제 수업을 듣고 계시고 일대일 상담도 진행하고 있어요. 가장 보람 있는 것은 제 수업을 들은 분들이 다시 다른 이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볼 때입니다. 예를 들어 칠십 세의 정할머니는 제 스마트폰 수업을 듣고 나서 같은 아파트 어르신들에게 카카오톡 사용법을 가르치고 계세요. 또 예순여덟 살의 박 할아버지는 간단한 전기 수리법을 배워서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의 가전제품을 고쳐주고 있습니다. 지식의 선순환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올해 초 도봉구청과 협력하여 시니어 기술 나눔단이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르친 어르신들 중 열 분을 선발해서 지역 내 독거노인 가정을 방문해 간단한 전기 설비를 점검하고 수리해주는 활동이에요. 이 활동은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는 도움이 필요한 독거노인들에게 실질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고, 둘째는 봉사자로 참여하는 어르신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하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전립선암 치료 이후 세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고 있어요. 다행히 지금까지는 재발 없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형 간염 관련 수치도 정상 범위 내에서 잘 관리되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은 규칙적인 생활과 적당한 활동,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내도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골다공증이 있어서 정기적으로 약을 복용하고 가벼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아내가 복지관에 와서 제 수업을 참관하기도 해요. 그럴 때면 저도 더 열심히 가르치게 됩니다. 삼십칠 년 동안 제 일을 이해하지 못했던 아내가 이제는 제 활동을 직접 보고 이해하게 된 것이 정말 기쁩니다. 해외에 있는 자녀들과의 관계도 더 가까워졌어요. 예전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형식적인 통화를 했지만 이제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영상통화를 합니다. 손주들에게 간단한 과학 실험을 가르쳐 주거나 자녀들에게 최신 기술 트렌드에 대해 설명해 주기도 해요. 아들이 아버지가 은퇴하셨지만 오히려 더 바빠지셨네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말해줄 때마다 큰 보람을 느낍니다. 얼마 전에는 아들이 호주에서 방문했을 때 복지관에 함께 가서 제 수업을 참관했어요. 그날 제가 스마트홈 시스템에 대해 강의하는 것을 보고 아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 저도 잘 모르는 내용을 이렇게 자세히 가르치시다니 대단하세요. 아들의 눈에 비친 저는 더 이상 그저 늙은 아버지가 아니라 존경할 만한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올해 칠십오 세 생일을 앞두고 있는 지금 이제는 매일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오늘은 누구를 만나서 어떤 지식을 나눌지 생각하면 설레요. 퇴직 후 처음 삼 년간 겪었던 무기력함과 공허함은 어느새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활기차고 보람찬 시간이라고 느껴요. 가끔 옛 회사 동료들을 만나면 그들은 제 활동에 놀라워합니다. 우진 씨 퇴직하고 뭐하고 지내나 했더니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었군. 부럽네. 많은 은퇴자들이 의미 있는 활동을 찾지 못해 힘들어하는데 저는 우연히 시작된 공원 산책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이 활동을 통해 깨달은 것은 전문 지식의 가치입니다. 삼십칠 년간 쌓은 기술과 경험이 퇴직과 함께 쓸모 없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넓은 세상에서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공장에서는 제가 기계 마법사였지만 이제는 동네 어르신 멘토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달라졌을 뿐 제가 제공할 수 있는 가치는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또한 가르침의 기쁨도 발견했어요. 공장에서도 후배들을 가르치긴 했지만 생산성과 효율성에 중점을 둔 교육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의 삶의 질을 높이고 독립적인 생활을 도울 수 있는 지식을 나눕니다. 어르신들이 이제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할 수 있어요라고 말씀하실 때 느끼는 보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공동체의 중요성도 깨달았습니다. 퇴직 후 처음 삼 년간 저는 거의 고립된 생활을 했어요. 하지만 공원에서 만난 이웃들과의 교류를 통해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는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함께하면 가능해지더군요. 이제는 도봉구 내에 든든한 인적 네트워크가 생겼고 필요할 때 서로 도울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시니어 기술 멘토링 프로그램을 더 확장하는 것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자신의 전문 지식을 나눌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싶어요. 전직 교사, 회계사, 간호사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자신의 지식을 지역사회와 나눌 수 있다면 은퇴자들의 사회적 고립을 줄이고 지역사회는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볼 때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미소가 지어집니다. 퇴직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공원 산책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이제는 기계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과도 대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다른 은퇴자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고 우리가 살아온 경험과 지식은 어떤 형태로든 가치가 있습니다. 그 가치를 발견하고 나누는 것이 진정한 노후의 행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계속해서 배우고 가르치며 살아갈 것입니다.